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낚싯대 리뷰 하나 하려고요. 제가 쓰던 낚싯대가 뭐 주력으로 쓰던 낚싯대인데 얼마 전에 이제 <laughs> 부러져 버렸어요. <laughs> 좀 메타급 생선 잡다가 랜딩 제가 실수로 부러뜨려서 급하게 이제 찌낚싯대가 필요한데 어떤 걸 살까 고민하다가 인터넷에서 굉장히 이렇게 가성비 낚싯대다, 사람들이 다 이렇게 칭찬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낚싯대를 하나 준비해 왔습니다. 제가 사왔어요. 제가 낚시점에 가서 지금 이제 하나 사왔는데, 자, 보세요. 자, 클로져기 SV입니다. 1.5대 5m짜리. 네, 제가 낚싯대를 하나 지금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아직 사용해 보진 않았습니다. 이거 지금 언박싱이에요. 그냥 사용해 보진 않았군요. 제가 이제 낚시터 가서 이제 사용해 볼 건데요. 제가 먼저 한번 여러분들에게 어떤 낚싯대인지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지금 이 1.5대는 제가 사왔고요. 지금 이제 1.85대하고 2호대를 제가 낚시점 사장님한테 얻어왔어요. <laughs> 영상 촬영한다고 다시 갖다 줘야 되는 겁니다. 이거 두 대는 제가 이제 영상 촬영하고 이제 갖다 주려고 빌려왔는데 스펙이 어떤지, 그리고 이 낚싯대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탑니다. 와,
네, 먼저 1.55대예요. 1.55대 보시면 이게 무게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1.5, 제가 2호대를 써서 쓰다가 1.55대를 들어서 그런지 굉장히 무게가 가벼워요. 이게 스펙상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무게가 215g이라고 적혀 있어요. 215g이면 굉장히 가벼운 거죠. 뭐 고가에 뭐 60만원, 70만원 하는 것도 한 200g, 195g 막 이렇게 하는데 지금 215g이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추부하는 1호부터 4호, 원줄도 4호까지 돼 있습니다. 그 다음 버트대가 이제 24.4mm라고 적혀 있고, 이게 섹션은 이제 5절로 돼 있고, 길이는 5m, 그리고 다 접었을 때 길이는 108cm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제가 실제로 맞는지 한번 <laughs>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1.5대죠. 1.5대 제가 무게 한번 달아볼게요. 아, 무게 달 때 가이드 캡을 떼야 됩니다. 가이드 캡 있는 상태에서 재는 거 아니죠, 그쵸? 제가 가이드 캡을 벗겨내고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자, 이게 돼이네. 네, 제로가 됐죠? 자, 무게를 한번 요 위에 올려놓고, 이제 바닥이 되어서 제가 위에 상자를 하나 올렸습니다. 오, 200g? 오, 200g인데요? 오, 이 스펙하고 좀 다른데? 왜 더 가볍지? 지금 이쪽에서는 설명서에서는 215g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215g. 근데 지금 200g이 나와요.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데. 네. 좀 레진을 덜 넣었나? <laughs> 215g, 215g인데 200g이 나왔어요. 다시 한번 재볼게요. 이럴 리가 없는데. 아니, 가이드 캡 무게까지 합친 건가? 아니, 근데 가이드 캡은 이거 빼야 되는데요. 어쨌든 <laughs> 1.5대는 지금 거의 뭐 200g, 199g까지도 나오는데 지금 200g 나왔습니다. 와, 이거 스펙보다 훨씬 더 가볍게 만들었는데요. 일단 무게는 이게 제원상 무게보다 더 가볍습니다. 아, 네. 이거는 제가 1.5대를 한 거고요. 제가 2호대를 한번 볼까요? 2호대. 자, 2호대를 제가 한번 열어서 한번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자, 이게 클로져기 SV E530F입니다. 얘는 이제 무게가 여기 보시면 이제 275g으로 나와 있어요. 275g. 실제로 275g인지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가이드 캡을 빼야죠. 이것도 제가 가이드 캡 빼볼게요. 네, 가이드 캡을 빼고 무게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올려볼게요. 오? 얘는 딱 맞네요. 이제 275g인데 이건 274g 나왔어요. 274 그러니까 1g 적게 나온 거죠. 근데 보시면 요게 이제 뭐 비닐 이런 거 이게 뜯어내면 조금은 줄어들겠죠. <laughs> 아무래도. 근데 일단 요거는 가격이, 아니, 저게 무게가 스펙상으로는 275g이라 적혀 있는데 실제로 274g이 나왔습니다. 얘는 합격. 합격. 요거는 이제 1.8입니다. 1.8 한번 재볼게요. 가이드 캡 벗겨내고, 네, 한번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자, 233g 나옵니다. 233. 233. 실무게는 233이에요. 자, 무게를 다 재봤는데요. 제가 놀랬던 게, 보통 이제 제원상 무게보다 조금 더 다 나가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laughs> 제원상 무게보다 조금씩 덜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중저가 모델에서 이렇게 스펙에 적혀 있는 무게보다 덜 나가는 거 처음 봤습니다. 제가. <laughs> 야, NS 이거 한번 박수 한번 쳐줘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이게 1.5호대 이하, 뭐 1.5호대, 그 다음에 뭐 1호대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그 1.5호대 이하로는 릴 시트가 이렇게 판시트로 돼 있어요. 이렇게. 네. 보시면 이게 후지라고 적혀 있죠. 후지 릴 시트입니다. 근데 이 전체가 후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전체가 후지는 아닌 것 같고, 요 움직이는 요 부분, 예, 체결하는 요 부분만 후지고, 이쪽에는 후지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후지면 이 위에도 후지라고 적혀 있는데, 예, 이건 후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laughs> 후지가 아닌 것 같고, 네. 제가 뭐 정확한 그 정보는 없는데요. 근데 보통 일반적인 이제 릴 시트가 이제 후지면 여기 앞에도 후지라고 써 있거든요. 네. 혹시 이 정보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낚싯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른 것도 이게 1.5호대 이하는 이렇게 이제 판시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85대 2호대는 이렇게 스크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크류식. 예. 요거는 제가 보니까 이건 후지가 아니고 이게 보니까 이렇게 NS 거 자체 브랜드인가 봐요. NX 프로덕트라고 적혀 있는데 요거는 이제 NS에서 만든 자체 개발한 스크류형 릴 시트가 1.85대와 2호대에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거 참고하세요. 그리고 자, 제가 이제 앞쪽 열어서 이제 열어서 한번 뭐 여러 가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가이드 캡 열고, 아, 저도 이게 처음 열어보는 거라 지금 살짝 이제 긴장이 됩니다. 요 가이드 캡은 예, 괜찮네요. 가이드 캡 괜찮습니다. 뭐 요거 뭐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근데 제가 이제 요 가이드 캡이 약점이 하나 있어요. 요 줄빼기 구멍이 있잖아요. 줄빼기 구멍이 여기 잘 부러져요. 예. 제가 이 가이드 캡 저도 몇 개 이제 낚싯대에 여기 꼽혀져 있는데 이 가이드 캡이 다 좋은데 이제 하나가 요 구멍이 잘 부러지는 거. 제가 가지고 있는 두 개가 다 부러졌습니다. 예, 요거는 브랜드가 적혀져 있진 않아요. 브랜드가 적혀져 있진 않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가이드 캡 일단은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일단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낚싯대입니다. 낚싯대. 네. 보시면 이제 경사 가이드죠. 경사 가이드. 경사 가이드가 채용이 됐는데 제가 이거 보니까 이게 NS에서 자체 개발한 경사 가이드라 그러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게 뭐 NM 가이드, NM 가이드래요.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NS에서 자체 개발한 가이드인데 요거 이제 이 클로즈기에 대한 리뷰가 사실 좀 있어요. 있는데 이 가이드 링이 한 번씩 파손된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안 써봤습니다. 제가 써보고 제가 평가해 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제가 안 써봐서 모르겠고요. 일단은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일단은 제가 보면은 뭐 이렇게 이제 이게 절 끝에 보면은 이게 절에 붙어 있는 이 가이드가 보통은 이제 본드도 막 조금 남아 있고 이러는데 굉장히 마무리를 잘했어요. 예, 마무리는 굉장히 잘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이렇게 이거 보세요. 줄 붙음 방지 엠보싱 처리되어 있는데 사선으로, 제가 좋아하는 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이게 중저가 모델에서는 이런 게 잘 적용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테이프형으로 그냥 까칠까칠하게만 하는데 이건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 굉장히 잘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줄 붙음 방지가 잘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가이드라인 딱 표시가, 예, 딱 돼 있습니다. 어? 기스난간이구나. 예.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딱 이제 맞도록. 근데 이제 이렇게 가이드라인이라고 딱 이제 써놓는 것보다 그냥 앞쪽에 줄 있는 게 더 저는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줄도 조금 더 길게 빼주셨으면 좋았을 뻔 했지 않았나. 차라리 가이드라인이라고 쓰지 말고 그냥 끝까지 줄만 이렇게 딱 이렇게 줄만 이렇게 해놓으면 더 훨씬 더 보기 좋지 않을까. 예. 여기는 요 앞쪽에는 이제 줄로 이렇게 가이드만 있는 데는 이제 이렇게 줄로만 했습니다. 근데 요것도 동일하게 그냥 줄로만 해놔도, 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이 줄 붙음 방지가 초리대도 돼 있나? 제가 확인해 볼게요. 좀 좋은 거는 초리대도 돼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네, 초리대는 안 돼 있습니다. 초리대는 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살짝 이 정지턱이 있는 것 같은데요. 가이드 정지턱, 아, 정지턱이 있네. 야, 이거 가이드 정지턱이 있습니다. 오, 저는 이거 몰랐는데 가이드 정지턱이 있어요, 여기. 그 다음에 이제 스타킹. 아, 저는 NS 스타킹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NS 스타킹 이 안에 보세요. 아, 막 이렇거든요. 예. 저는 NS 스타킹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 스타킹은 모모피 좀 닮았으면 좋겠어요. 모모피 스타킹이 좋아요. 모모피. 일단은 제가 그 좋은 건 좋다 그러고 뭐 나쁜 건 나쁘다고 얘기해야 되니까요. 제가 리뷰하면서도. 네. 일단은 제가 이제 릴도 한번 여기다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 뭐 릴이 어떤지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자주 쓰는 샤키 릴입니다. 요거 한번 앞쪽이 약간 헐겁네. 예. 한번 짱짱합니다. 예. 릴 체결 아주 잘 되고요. 예. 짱짱합니다. 예. 뭐 새 거니까 그럴 수 있는데 제가 한번 사용하면서 중간에 한번 더 리뷰를 하겠습니다. 제가 뭐 한 두세 번 출조하면 이 낚싯대가 어느 게 조금 더 수정해야 되고 어떤 게 더 좋은지 제가 금방 알 수 있으니까요. 일단 릴 시트의 릴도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손잡이, 아, 이쁘죠. 블랙홀이라고 예쁘게 적어놨는데 저는 밑에 고무로 좀 이렇게 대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갯바위 이렇게 탁탁 내려놓을 때 이 밑에 고무로 돼 있긴 하네요. 이게 요게가 밑에 뚜껑 밑에는 약간 고무 재질로 돼 있거든요. 근데 한 요 정도는 요 위쪽으로는 이렇게 고무 그립을 하나 대주면 좀 낚시할 때도 괜찮고, 이제 요게는 지금 까칠까칠하게 지금 해놨어요. 그립감이 좋도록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뭐 서비스 차원에서 이렇게 고무 같은 거 하나 더 대주면 기스도 덜 나고 이제 그립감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 다음에 제가 이 클로저기의 진짜 매력, 제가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뭐 다른 것보다 제가 좀 이렇게 헤비한 낚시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와, 이게 들어있더라고요. 저는 와, 깜짝 놀랐습니다. 다른 낚시대에서 볼 수 없었던 이거, 이게 뭔지 아세요? 자, After service warranty card <laughs> 이게 들어있어요. 와, 이거 실수하는 건데. <laughs> 구매일로부터 1년 이내 1회 무상 AS. 야, 진짜 이거는 끝내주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 저한테는 정말 희소식이에요. 왜냐하면 이거 제가 잘 부러뜨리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아시다시피 잘 뭐예요, 이렇게 큰 고기를 많이 잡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실제로 이제 낚시 가가지고 얘를 사정없이 막 후드려 팰 거예요. 사실은 뭐 후드려 팬다는 것보다 뭐 이렇게 큰 고기 제압해가지고 막 제가 드랙 잠가서 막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뭐 어느 정도 얘가 이제 그거 될 건지는 제가 아직 안 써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이제 뭐 1.55대를 제가 샀기 때문에 극강의 손맛은 보여주겠죠. 근데 얘가 어느 정도 버티는지는 제가 한번 파이팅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격에 이 보증 카드가 들어있다는 거는 와, 제가 정말 놀랐어요. 예, 이 보증 카드 진짜 놀랍습니다. 제가 한번 이거 한번 믿고 제가 한번 끝까지 달려보겠습니다. 박스를 뜯어서 지금 이게 클로져기 SV 1.55대 제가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한번 제가 일단은 뜯어본 결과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뜯어본 결과로 추천드립니다. <laughs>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